대입농구술 합격 신화 아토즈논구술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이십육 학년도 한국외대 인문논술 전형 모집 요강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모집 인원입니다. 서울 캠퍼스는 삼백육 명, 글로벌 캠퍼스는 백일 명을 선발합니다. 다음 시험 일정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, 이십삼일 토요일, 일요일에 시험을 보고요. 학과별 구분 및 시험 시간은 추후에 입학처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작년 경쟁률입니다. 원서 지원상 경쟁률은 사십 점 육사 대 일인데 이것이 실질 경쟁률은 아닌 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으로 최저등급입니다. 서울 캠퍼스 엘디, 엘티 학과는 이 합 삼 이내, 한국사 사 이내고요. 서울 캠퍼스의 그 외 학과들은 이 합 사 이내, 한국사 사 이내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글로벌 캠퍼스는 일 합 삼 이내, 한국사 사 이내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다음 내신 반영 비율입니다. 논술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. 다음 한국외대 논술 특징 같은 경우로는 인문계열은 총 세 문항이 출제가 되고 영어 제시문도 출제가 됩니다. 사회계열도 총 세 문항이 출제가 되고 시험 시간은 공통으로 구십 분입니다. 다음 필기구 같은 경우에는 흑색 필기구인 볼펜과 연필 사용 가능하고요. 수정도구는 지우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국외대 인문논술 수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은 아래 세 가지 방법 중 편하신 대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토즈논구술아카데미였습니다.